올라와. 올라와. 꼼지락농은 이제 글로 가서 살 거야. 일로와. 올라와. 얼른. 나 그냥 간다. 올라와. 올라와. 용기를 내. 데리고 갈 거라 아나봐. 씨. 응? 데리고 갈 거라 아나봐. 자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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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. 고기 얌전히 좀 있어. 이게 거기서 버틸 거냐가 문제인데, 응? 거기서 버틸지가 문제야. 이거를 같이 갖고 가냐, 거기에서 사료통이 다 있지. 를 위해서 농막으로 하는 거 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 꼭꼭꼭꼭꼭꼭꼭. 이제 가자. 꼼지락농원 가자. 옳지. 출발.